네, 반갑습니다. 금융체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콜 매도 삼백팔십을 매도 두 계약 갖고 있었는데 오늘장 하락하면서 어, 마이너스 백이십만 원까지 갔었던 그런 포지션이 다시 마이너스 이십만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어, 현재 이제 지수가 내려왔기 때문에 어, 콜옵션 한호가 더 낮은 행사가 삼백칠십칠 점 오공을 매수해 가지고 저는 헤지를 걸어놨고요. 현재 지수에서 계속 머무른다고 하면은 십일만 이천오백 원에 만기 손익이 만기 손익을 가져가게 되고, 조금 더 상승하면 뭐 손익은 오십, 오십만 원, 육십만 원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팔십이 점 구오를 넘게 되면 이제 손실 구간에 들어가는데, 만약에 그렇게 이제 다시 한번 지수가 힘을 받아서 급등하게 되면 그때 다시 이제 시장을 바라보면서 헤지 포지션, 포지션을 들어갈지, 아니면 지금 걸었던 콜옵션 행사가 한호가 아래인 삼백칠십칠 점 오공을 헤지를 풀지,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이제 트레이드의 결정이 남아 있을 겁니다. 그 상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현재까지는 지난번에 뭐 알테오젠 수익이라든가 뭐 등등등 해가지고 현재 마이너스 이십만 원을 훨씬 커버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현금 흐름은 플러스고요. 저는 욕심 부리지 않고 이제 최소 수량을 가져가다가 정말 시장이 어, 의외의 상승이나 의외의 깊은 하락이 나왔을 때는 물량을 실어보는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현재는 그냥 뭐 즐기는 단계이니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